와, 이탈리아 본토에서 먹는 피자라니. 와, 리조또 미쳤다. 아, 뇨끼.
Il carbonara che hai ordinato.
여기 혹시 김치찌개 같은 건 안 팔아요? 알려주세요, 제발. 더도 안 바라고 뜨끈한 순두부찌개에 밥 한 공기 말아 먹고 싶다. 어? 야, 저거 한식당 아니냐? 어? 어디? 그러니까 지금 순두부찌개랑 김치찌개 하나가 삼만 오천 원이라는 거죠? 나 며칠 전부터 속이 왜 이렇게 허전한 거 했더니 나 삼 일째 아메리카노를 안 먹고 있었어. 어, One 아메리카노. Ice, ice okay? Um, sorry, we don't have ice americano. We just have hot. 뭔 소리야? 아메리카노 아이스지. 아이, 뜨아 맛없어. 아니, 뭔 화장실을 돈 내고 쓰래. 거의 야박하게. 아, 화장실 너무 더러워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잠금 왜 풀려? 야, 데이터 진짜 느리긴 하다. 아니, 무슨 사진 한 장 보냈는데 반나절이 걸리냐? 아니, 지하철이라고 신호가 아예 한 칸도 안 잡힌다고? 아, 넷플릭스 보게 해주세요, 제발. 야, 야, 뒤에 검은 티 아까부터 우리 계속 쫓아오고 있는 거 같지 않냐? 어? 얘, 얘 봐라. 얘 눈빛 지금 되게 수상하다. 어! 어! Help me! Thief! Thief! 라고 할 줄 알았냐? 응, 그거 가짜 지갑이야. 진짜 여기 있어. 아, 드디어 집 왔다. 아, 저 캐리어들은 언제 다 정리하냐.